화명동에서 재건축 아파트가 신축됩니다. 현재 그린파크 아파트는 안전진단과 구역 지정을 끝내고 조합 설립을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360세대로 구성된 그린파크 아파트는 화명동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접근성과 편리성에서 그 어느 화명동 아파트보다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중심 상가와 지하철역, 버스 정류소 등 모든 편의시설에서 5분 거리에 있는 그린파크 재건축 아파트는 앞으로 화명동 아파트 중에서 명물로 탄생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현재 재건축 가치가 반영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으나 미래 가치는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책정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린파크 아파트는 16평, 17평, 18평 3개 평형대로 360세대로 30년 전에 건축된 화명동에서 제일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화명동 그린파크 아파트 재건축에 관심을 가지시면 만족할 만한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